자, 이번에는 이십팔 회차 이십일 번이야. <clears throat> 십삼 년 삼 모 A형 이십구 번. 이 문제는 좀 쉬워. 왜 쉽냐 보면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오에 빼기 육십사잖아. 뭐 그림만 그릴 줄 알면 되게 쉽게 풀리는 거야. 그러면 그려볼게, 선생님이. 이게 뭐냐면 이분의 일 엑스를 이렇게 생긴 애를 x축으로 오, x축 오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육십사만큼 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림이 대충 이런 식이지. 이해되지? 그럼 요 절편을 구해야지. 요 절편하고 다 구해볼게. 음, 요게 y절편이니까 여기다 영, 어, x에다 영을 넣으면 되잖아. 맞지? 음. 그지? x에다 영을 집어넣어보면 이분의 일의 마우승이 얼마지? 삼십이겠지? 빼기 육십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십이야. 이건 이제 y절편이니까 여기다 영을, x절편이니까 여기다 영 넣으면 되니까 육십사가, 그치? 이의 오 빼기 x승이니까 육십사가 이의 육 승이니까 x는 얼마 되면 마일이어야지. 마이너스 일이지. 근데 이걸 어떻게 돼? 절대를 씌웠대잖아. 자, 참고적으로 여기 점근선이 하나 있다. 점근선은 얘가 영 되는 거잖아. y는 마이너스 육십사가 점근선. 그게 그대로 뒤집어 까올리니까 이렇게 올라가 있지. 그 점근선이 여기 육십사가 딱 들어오는 거야. 그럼 이렇게. 실제 다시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와서 여기 삼십이. 여기 얼마? 육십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그림이, 그치? 이거의 그래프와 y는 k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려니까 k가 상삼사 이거잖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 k는 얼마야 돼? 일 사분면에서 만나니까 육, 삼십이보다는 커야지. 그리고 육십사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거의 개수의 자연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아주 간단하지. 그래프만 그리면 풀 수 있는 문제. 이거는 그러니까 거의 보너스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일단 여기까지.